우리는 두 수를 입력받아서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해서 크기에 따라서 결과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코드로, 텍스트 코드로 작성해 봤는데요. 이제 블록으로 작성해 보도록 하죠. 그러기 위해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블록 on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블록 코딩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있는 이전에 설명했던 이러한 코드는 블록을 선택하면 없어지게 됩니다. 먼저 우리가 입력을 받기 위해서 입력에서 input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우리는 입력받은 걸 정수형으로 캐스팅하는, 정수형으로 타입을 변경하는 블록이 이미 있기 때문에 이 블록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우리는 메시지를 입력하게 되죠. 어떻게 해요? 네, x 값을 입력해 달라는 메시지를 입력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키보드로부터 입력받은 것을 어딘가 저장해야 되죠. 그래서 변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변수에서는 x하고 그 다음에 y를 두 개의 변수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거를 가져다 놓고요. 그 다음에 y를 x로 바꾸고요. 다음에 이 블록을 이 안에다 끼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오른쪽 코드를 보면 x는 integer형으로 바꾸게 되는데요. 키보드에서 입력받은 것을 integer형으로 바꿔서 x에다 넣습니다. 이제 y를 입력받게 되는데요. 타이프 칠 필요가 없으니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복제를 하게 됩니다. 다시 여기다 붙여 놓고요. x를 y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에 x를 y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x하고 y 두 개의 값을 우리는 키보드로부터 입력을 받는 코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입력받은 두 개의 x하고 y 값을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프린트문을 가져다 놓고요. 여기다가 직접 타이프를 쳐보죠. 그래서 x는 이렇게 하고요. 컴마 x 변수를 출력하고요. 그 다음에 y는 하나 메시지와 함께 y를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입력받은 x하고 y 값을 출력을 했고요. 이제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하기 위해서 우리는 네 번째 있는 조건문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조건문 카테고리 안에는 우리가 텍스트 코딩에서 이미 배웠던 if, else if, else 등의 블록들이 있습니다. 먼저 if를 가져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If하고 그 안에다가 이미 조건도 이런 식으로 미리 넣어놔서 있게 됐는데요. 여기에 보면 연산이 있죠. 연산은 두 번째에 있는 연산자에 보면 크기를 비교하는 세 번째에 있습니다. 이것과 이것은 이제 동일한 거죠. 그래서 미리 코드를 넣어 놓은 것이 됩니다. 이제 우리 두 개를 비교하기 위해서 이 var을 x로 바꾸고요. 이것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복제한 후에 가져다 놓고 얘를 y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x하고 y가 비교하는데요. X는 y보다 적은지 이렇게 조건을 만들었습니다. 이 조건 안에는 이 조건이 참일 때 수행하는 문장을 넣는 칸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출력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프린트문을 가져다 우리는 놓을 거고요. 여기에다 메시지를 출력하면 되겠습니다. 양쪽에 콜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x는 어떻게 해요? Less than y보다 적다. 이러한 메시지가 출력이 되죠. 이럴 경우에 이제 if를 만약에 연속적으로 비교를 하게 된다면 이것을 그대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복제하게 되면 통으로 복제가 되는데요. 요번에는 x가 y보다 크면 그러면 요게 less than이 아니라 네, 그렇죠. 크다. greater than 이렇게 변경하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세 번째로 이것을 복제를 한 후에 x하고 y가 요번에는 같은지를 하게 되죠. 그러면 greater than이 네, 그쵸. equal이 되죠. 그래서 두 개가 같은지 같다라는 메시지를 출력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미 앞에서 했던 x가 y보다 작은지, x가 y보다 큰지, x하고 y가 같은지 이러한 단순 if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볼까요? 실행해서 3, 5 이렇게 입력을 했더니 3은 5보다 작습니다라는 것이 출력이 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문제점은 모든 세 개의 조건을 모두 비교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미 3과 5를 입력했을 때 3은 5보다 작죠. 근데 또 3이 5보다 큰지 3이 5보다 같은지를 비교할 필요가 없죠. 이걸 좀 더 효율적으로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if를 갖다 놓는데요. 여기에다 if를 그대로 복제해 놓고요. 이번에는 이 조건에 보니까 else if, 다른 조건을 비교할 수 있는 else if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건을 가져다 놓고요.
요 있는 조건을 지우겠습니다. 가서 쓰레기통에다가 넣든가 아니면 마우스로 옆으로 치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작성해 놓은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복제해서 여기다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x가 y보다 작지 않다면, 작으면 이 문장을 수행하고 끝나고 작지 않다면 다른 조건으로 x가 y보다 큰지 다시 묻습니다. 그럴 경우에 메시지를 출력하게 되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 복사해서 갖다 놨습니다. 이제 이것을 다시 복사를 해서 가져다 놓고 이번에는 어떤 조건? 네, x가 y보다 같은지를 하게 되죠. 그래서 메시지를 이미 만들어 놓은 메시지를 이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첫 번째 if, if, if 한 구조를 좀 더 효율적인 if, else if, else if 이렇게 하게 되면 위의 조건이 만족하게 되면 다음 조건을 체크하지 않죠. 이 조건을 만족하면 이 조건을 체크하지 않는 구조로 좀 더 효율적으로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만약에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을 만족했다면 세 번째 조건은 즉 x가 y보다 작지 않고 x가 y보다 크지도 않아요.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다면 네, 두 개의 값은 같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조건을 따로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복제해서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는 그대로 가져다 놓고 세 번째는 따로 조건을 체크할 필요가 없겠죠. 그 구조가 네 번째 카테고리에 있는 else가 되겠습니다. 즉 위에 있는 모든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면 이것을 수행하라 라는 else가 되겠죠. else일 경우에는 네, 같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if, if, if 이런 구조와 if, else if, else if 구조와 if, else if, else 구조의 세 가지 형태의 구조를 블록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실행을 해서 3하고 5를 입력하게 되면요. 이 세 가지의 코드들이 모두 동일한 결과를 나타내게 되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동일하고요. 다시 실행을 해서 이번엔 5와 3을 입력하게 되면 네, x가 y보다 네, 크다라는 것을 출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텍스트 코딩보다는 블록으로 만들었을 때 이 생성되는 코드를 매우 빠르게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뒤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복잡한 로직을 구현할 때 이러한 블록을 사용하게 되면 타이핑의 속도와 또는 타이핑했을 때 오류를 우리는 줄일 수 있는 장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으로 if에 대한 블록 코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